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들을 수 없고 말할 수 없다면 얼마나 사는 것이 힘들겠습니까? 교회 와도 말씀 들리지도 않고 또 전도하고 싶어 기도하고 싶어 말이 안 나오게 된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답답하고 힘들 텐데, 우리 성도들은 늘 이런 일상의 모든 것 가운데 오늘도 내가 말할 수 있다, 내가 들을 수 있다, 이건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은혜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청각을 잃어버려서 들을 수가 없고, 그리고 언어를 잃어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이름도 없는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이 사람은 다른 상대방과 의사소통이 안 되는, 외부 세계와는 이렇게 단절되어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유명한 에바다라고 하는 이 아람어 에바다가 나오는데, 오늘 그 내용이 바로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나오지요. 삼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요. 시작. 하늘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삼십오 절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 졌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에바다 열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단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장애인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인생길 가는 동안에 여기에 막히고 저기 막히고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고 답답한 인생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주님 오셔서 말씀하사 에바다 열림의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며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 선거를 지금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 정치 현실을 보게 되면 정말 우리 다 우리 자녀 손들에게 너무 부끄럽고 너무 미안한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 우리 인간의 어리석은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에 임해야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이런 위기 가운데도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들 다 함께 나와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게 되면 다시 한번 우리 정치 현실 가운데도 우리 한반도에도 에바다의 열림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장애인을 위해서 행했던 주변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 장애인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온, 그래서 오늘 주변 사람들이 행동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한 일이 무엇이냐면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사람들이 귀먹고 말 먹는 자를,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장애인이 있는 부모, 주변의 사람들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죠? 정말 주변에 보면 이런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내가 이 자녀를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그냥 자녀를 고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자녀 문제 해결할 수 있다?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어떻게 했다고요? 예수께로 데리고 갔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너무너무 잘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런 어려움 가지고 있는 자녀 데리고 계속 걱정하고 계속 염려하고 계속 울고 그러면 일 년, 이 년 지나면 뭐 나아지는 좋은 일이 생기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오늘 여기서 가장 중요한 첫 단추가 중요한 뭐냐? 그 환자를 예수님께 데려왔다고 하는 사실. 성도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안 하고 <laughs> 게으르면서 나는 모든 것 다 주님께 맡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은 믿음이 아, 아닙니다. 내가 할 것은 내가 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은 주님께 맡깁니다. 이것이 좋은 믿음이거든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잘 아시잖아요, 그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해가 저물어가는 그때에 이, 이 벳새다 들녘에 모인 사람만 한 이만 명 가까운 사람이 모였어. 해가 질녘되니까 저들 모두가 지금 배가 고픈데 집에 돌아갈 생각도 안 하고 있네. 왜? 가봐도 별거 없으니까 그들 모였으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 여기 이러면 안 됩니다. 해산하게 해서 각자 집에 돌아가서 동네 가서 음식을 사 먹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말로 각자 도생하게 하죠. 그런 얘기한 거예요. 그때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그러자 그때 똑똑한 제자 빌립이 하는 말이 뭐예요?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까? 여러분, 한 데나리온은 뭐라고요? 하루품 싹. 그러니까 한 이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일 년 연봉에 해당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요즘으로 하면 뭐 오천만 원 이상 되는 큰 금액인데, 어?
이 어마어마한 금액을 어디서 사가지고 어디서 가져와서 이걸 제자 사람들이 나누어줘서 음식을 사서 나눠준단 말입니까? 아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한 포인트가 무엇이냐 하면, 너희들이 이백 데나리온 그 많은 돈을 구해가지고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음식을 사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고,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너희들은 이백 데나리온은 없지만 그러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도시락 하나는 있지 않느냐. 그거 가져오면 내가 여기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주겠노라고 주님이 말씀하시게 된 것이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요? 이백 데나리는 없지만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아이들 도시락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먹고도 배불리 먹고 몇 광주리? 열두 광주리가 남았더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가나 혼인잔치 기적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야 너희들 이 물로 포도주 만들어 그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뭐예요? 요한복음 이 장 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여러분, 우리가 제자들이 하인들이 물을 포도주로 만들 수는 없지만, 아니 밖에 있는 물을 담아서 항아리에 넣을 수는 있잖아, 그죠? 그리고 항아리에 있는 물을 다른 사람에게 떠서 날라 나눠줄 수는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그 명령하신 거거든요. 요한복음 이 장 팔 절에 보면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그래서 연회장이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서 와, 어디서 이런, 이런 포도주가 생겼느냐 깜짝 놀라게 되고, 그래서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자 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할 것은 우리가 하라는 거예요. 물 떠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다른 사람 연약한 지체를 주님께 데려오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나머지는 내가 할게. 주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기도 생활할 때도 어떤 분 보면 그냥 마치 아이들이 엄마에게 요구하는 것처럼 처음부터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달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주세요, 그런 분이 있는데, 어떤 집에 게으른 아들과 아빠가 있었는데 어느 날 아들이 아빠에게 그러는 거예요. 아빠, 나 물 좀 마시게 물 좀 갖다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야, 네가 저 냉장고에 문 열고 물 뜯어 먹어.
한참 있다가 또 아들이 또 그러는 거예요. 아빠, 나 물 좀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빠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야, 어? 아, 네가 가서 냉장고 가서 물을 꺼내가지고 마시면 되잖아. 어? 한 번만 더 그러면 혼난다. 그러니까 얼마 있다가 아들이 그런 얘기해요. 아빠, 물 좀 갖다 주세요. 혼내러 오실 때 물 좀 가져다 주세요. 이렇게. 어. <laughs> 여러분, 아니 지가 할 일은 해야지. 뭐 다 부모님께 다 시켜 먹고 안 되잖아, 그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이 때로 기도할 때 하나님 나도 사랑하게 해주세요. 아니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우리 안에 있는데 여러분 그냥 사랑합니다 말 한마디만 하면 돼요. 그러면 사랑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거야. 우리가 전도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도 마찬가지. 이미 성령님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전도의 능력을 주셨는데 여러분 그냥 말 한마디만 돼요. 우리 교회 한번 가볼까요? 아니 어떤 분은 또 교사분이 그래. 어떤 선생님이 나도 집사님 가는 교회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런 얘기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복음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가서 그들에게 우리 교회 한번 갑시다. 우리 교회 가면 목사님 말씀 얼마나 좋은지 몰라. 우리 교회는 교회 학교 끝내주는 교회야. 우리 아이들 걱정하지 마. 아이들 맡기고. 우리 교회는 주일날 점심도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laughs> 이렇게 하고. 여러분 어떻게 하든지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 오는, 이것을 고상한 말로 꼬실리지, concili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주님 앞으로 여러분이 다 인도해 와서 그러면 그것은 우리 몫이고, 그 다음은 누가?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에바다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믿습니다. 말만 하고 기도만 하고 그리고 신앙생활하면서 가만히 있는 분들, 야고보 사도가 무서운 말씀하고 있어요. 야고보 이 장 십칠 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자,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우리 그 장애인을 우리는 고칠 수 없어요. 우리 아이 우리는 고칠 수 없어요. 우리 남편의 문제 내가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는 일은 뭐예요? 예수님께 데려오는 것은 할 수 있잖아요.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 것은 우리 몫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말씀 가운데 이 장애인이 고침받는 놀라운 에바다의 놀라운 기적의 시작이 어디서 시작되느냐 하면, 누군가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예수님께 데려오는 이 작은 수고로부터 에바다의 기적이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십이 절에 장애인 주변의 사람들이 그 장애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두 번째 한 일이 무엇이냐면 삼십이 절 다시 보세요. 다 같이요. 시작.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와 그 다음에 뭐요? 안수하여 주시기를 뭐 했다고요? 간구하거늘. 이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중보기도라고 합니다. 다 같이 중보기도. 자, 우리 성도들이 기도 생활을 늘 하지만 우리가 늘 하나님 우리 아들 잘 되고 딸 좋은 대학 가게 하시고 우리 사업 잘 되고, 여러분 그런 기도만 하면 그걸 가지고 무슨 뭐라 그래요? 샤머니즘이라 그러는 거예요. 믿지 않은 사람도 하는 기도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기도하는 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여러분이 그 이상의 기도, 적어도 우리의 기도 삼분의 이 이상은 우리가 적어도 우리 형제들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 위해 기도하고, 주여 우리 대한민국 지금 너무너무 어수선한 가운데 너무나 중요한 분기점에 있는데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늘 여러분 기도하고, 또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 우리 이용원 선교사님 팔라우에 계신데 선교사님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가 작년부터 섬기는 동두천의 아프리카 난민들 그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자유로운 교회, 그 목사님 얼마나 힘들겠어요. 위해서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물질도 후원하고 커피 선교도 여러분이 참여하고, 여러분이 자녀 교육할 때도 너 좋은 대학 들어가야 돼, 돈 많이 벌어야 돼, 그러면 애들요 절대 공부 안 해요. 이번에 한동대가 신문에 보니까 삼십 주년이 됐대요. 한동대학에서 강조하는 것 한 가지가 뭐예요? 공부해서 찬양대 남주자. 예, 맞아요. 남주자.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항상 우리 성도들이 너 공부해서 어려운 사람, 우리 세계 어려운 사람들 도와야 되잖아. 어? 항상 우리는 다른 사람을 늘 생각하고, 우리가 기도 생활하면서도 늘 다른 사람들, 어려운 사람을 늘 생각하고, 우리 교회만 하나님 부흥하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 주변에 미자립교회 목사님과 사모님들이 지금 얼마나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여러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드리지만 저 북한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은 저 지하에서 떨면서 두려움 가운데 예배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저들 지하에 있는 교우들 하나님 저들 돌봐주셔서 저들의 눈물의 기도 들어달라고 하는 기도도 드리고, 여러분, 우리가 중보기도 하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중보기도 하는 분들은 계속 중보기도 해. 왜? 놀라운 복을 체험했거든요. 저도 이 말씀을 늘 암송하고 늘 전하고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다 같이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까지가 이 장애인을 위해서 행한 사람들의 일이라고 한다면, 오늘 두 번째로는 이 장애인을 위해서 행하신 예수님의 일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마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다음 삼십사 절 다 같이요. 시작. 탄식하시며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여러분, 사실 삼십삼 절의 말씀, 여러 가지 뭐 귀에 손 넣고 침을 뱉고 여러 가지 일들을 여러 가지로 해석하고 설교할 수 있지만, 여러분, 특별히 이런 일 가운데 삼십오 절의 말씀 가운데 드디어 장애인의 귀가 열리고 어? 혀가 맺힌 것이 풀려져서 말도 분명하게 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됐는데, 우리 성도들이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삼십사 절의 말씀. 모든 기적의 원동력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삼십사 절에 우리 주님이 선포하신 에바다라고 하는 말씀. 다 같이 에바다. 뜻이 뭐라고요? 열리라고 하는 말씀. 여러분, 바로 이 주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에 한순간에 에바다 놀라운 역사가, 귀가 열리게 되고 입술이 열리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이거든요. 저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간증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냐? 말씀을, 주님 주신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아들이니까 그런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여기 맛있는 수박이 있는데 계속 구경만 해, 보기만 하고 돌아갔어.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에바다 선포하실 때 주여, 우리 가정에도 우리 사업에도 우리 심령 가운데 에바다 허락해 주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제가 에바다 하면 여러분 다 같이 크게 아멘. 에바다, 할렐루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아침에 유월에 이 에바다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떤 분은 말씀이 잘 안 들려. 그 귀가 막 닫혀서 그런 거예요. 어떤 분은 기도가 잘 안 돼. 지금 입이 맞춰, 전도, 전도하는 말이 잘 안 나와. 지금 입이 닫혀서 그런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에바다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여러분 다시 한번 이제 우리 귀가 열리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되고, 에바다의 은혜가 임할 때 입이 열리는 기도의 문이 열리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에바다가 임할 때 우리 성도들 재정의 문이 열리게 되고, 에바다 임할 때 여러분의 건강의 문이 열리고, 여러분의 자녀의 문이 열리고, 여러분의 모든 사업의 문이 열리는, 행복의 문이 열리는 에바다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에바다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이 마음에 꼭 새기시고, 에바다는 아람어인데 그 뜻은 열리라는 뜻으로 영어에서는 be opened예요. 무슨 말이에요? 문법적으로는 명령형 수동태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오픈이 아니에요. 네가 열어라가 아니야. be opened라고 하는, 수동태라고 하는, 무슨 말이에요? 네 힘으로는 열 수 없어. 어? 너는 열 수 없지만 우리 주님이 내가 열어줄 테니까 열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고, 우리 성도들도 늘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오픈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자녀 네 명 키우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잘 키워보려고 별의별 수단을 다 하고, 때로는 매질을 해보기도 하고 같이 울어보기도 하고, 때로는 내 부모가 잘못 키워서 그렇다 내가 내 자신을 쳐보기도 하고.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나 주님이 에바다 하시게 될 때 열리게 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도 이 말씀을 기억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 안 믿고 내 힘으로 뭐든지 풀어보려고 계속 노력하는 거예요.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내 힘으로 잘해보려고 계속 그러지 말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에바다는 be opened예요. 우리 주님만이 오픈할 수가 있는 것이지, 내가 운다고 노력한다고 여러분이 자녀 끌어안고 장애 있는 자녀 끌어안고 백날 첫날 울어보세요. 거기에 무슨 에바다가 있는지. 우리 성도들 다시 한번 우리 주님 앞에 나갈 때 나는 주여 오픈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내 힘으로는 우리 사업의 문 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 오셔서 에바다 말씀하시게 되면 한순간에 오픈하게 되는 열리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전도하는 분이 한 분이 계시는데 지난달부터 전도를 하면서 이분은 나이가 오십이 넘었고 또 유도도 어떤 운동도 해서 아주 우락부락하고 <laughs> 몸도 크시고, 그래서 기도는 했는데 전도를 말도 못 꺼내고 있다가 용기를 내가지고 전도해서 만나서 얘기하고 사역일을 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분이 아 정말 예상외로 너무 쉽게 나도 예수님 영접하고 싶어요. 영접기도 같이 하고, 아, 그리고 어, 이분이 그런 고백을 해요. 나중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외우는데 왜 그렇게 눈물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신다고 하는 얘기 들으면서, 어? <laughs> 그러면서 이분이 놀라운 것은 새벽 기도도 나간다고 하는 얘기하고, 정말 아세요 여러분들이 이 가정이요 정말 이번 일로 말미암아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에바다의 놀라운 기적을 집안에 체험하고 간증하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도 다시 한번 내가 오픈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be opened, 주님이 함께 하시면 주의 은혜가 임하면 주여 우리 가정에도 에바다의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달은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에바다를 선포하셔야 돼요. 다 같이 에바다 열리라. 아멘. 지난 주간에 제가 우리 여성 제자훈련반과 함께 말씀 공부하다가 너무 큰 도전을 받게 됐어요. 거기에 보면 백만 미국의 전도자인 무디라고 하는 분이 그런 말을 짧은 글이 있는데요. 거기에 그런 내용이에요. 그토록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벙어리라는 사실은 매우 슬픈 일이다. 그렇지만 그것은 사실이다. 부모들은 그들의 자녀들이 벙어리로 태어나는 것을 커다란 재난으로 생각한다. 그들은 그 사실에 큰 슬픔을 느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벙어리가 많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교회는 그러한 자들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한다. 그들은 정치, 예술, 과학, 유행 등과 같은 것에 대해서는 곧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는 벙어리다. 여러분 누구, 누, 누구 얘기예요? 오늘 우리도 건강 얘기, 정치 얘기 열을 내면서 전하고 얘기하면서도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입싹 닫고 벙어리처럼 지난 적은 없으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암을 치료하는 특효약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그 약을 우리 가족들만 먹고 내가 아는 사람만 나누어주고 그, 그러면 돼, 그럴 사람 누가 있겠어요? 그죠? 널리 널리 선포해야 되죠. 이 암을 치료하는 약이 발견됐습니다. 여러분, 암과는 비교할 수 없는, 암 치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우리의 몸과 마음의 모든 더러운 죄악과 암과 모든 것들을 다 치유할 수 있는 명약 중에 명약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있는데, 에바다 놀라운 기적을 가져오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데 그동안 벙어리처럼 지나지는 않으셨습니까? 원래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특별히 성령으로 전도하는 우리 교회라고 하는 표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온 교우들이 지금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전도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어, 투자하고 그러는지 몰라. 너무너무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 중직자들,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은 오늘 새가족들은 그냥 교회에 오지만 적어도 중직자들은 하나님이 나를 왜 세우셨느냐? 에바다 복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세우셨어요. 아멘. 병치 얘기할 때는 열변토하면서 십자가 복음 한마디도 못하고 이제 그러면 원래는 여러분 적어도 한 명 이상, 한 가정 이상 전도하는데 목표를 세우고 나가고, 우리 성도들이 오늘 전도 출범식 가진 것은 무슨 출범이냐? 에바다 출범하는 거예요. <laughs> 내 삶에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전도하는 이웃들에게 에바다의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거든. 그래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전도인 것이고, 행복의 길도 전도인 것이고, 이 아침에 우리 성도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내가 오픈하려고 자꾸 내 힘으로 그러지 말자고요. 이제는 정말 유월엔 여러분 모두가 에바다를 기억하고 다 같이 에바다. 에바다는 능동태가 아니라 수동태다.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지만 이 십자가 복음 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도 에바다를 주시고 그 복음을 받아들인 형제 자매들에게도 에바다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는 것이고, 우리 성도들 모두가 이번 우리 한 달 동안 이 에바다를 외치면서 에바다의 기적을 체험하고 에바다의 기적을 나누어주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